8년 만에 믿겨지시나요? 저희도 안 믿겨지지만, 네. 팬분들이 되게 고생 아닌 고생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.
어구, 불쌍해.
그래서 이번에 이제 회사도 옮기면서 한번 팬분들을 뭔가 딱 울타리를 쳐드려야겠다.
못 가게.
네. 그래서 빠져나갈 수 없게 이번에 울타리를 쳤습니다.
어디 가려고. 그동안 너무 소식이 없어서 좀 삐져 있었거나 좀 다른 데 갔다 오거나 이런 거 좀 이해할 테니까. 네. 알죠? <laughs>
중고 장터에 저희 CD를 이놈, 이놈, 이놈 가만둬. 어떻게 파실 수 있죠?
저희가
심지어 사인 CD를?
가만두진 않을 겁니다.
그렇죠. 네, 저희가 마음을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, 저희는.
못 돌린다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.
<laughs> 집에 못 가게.
근데 지금 현실이에요. 죽어주셔야겠어요. <laughs>
왜 이제야 입덕했을까?
이제 입덕하신 분 계세요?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. 한번 입덕하면 나가기 또 좀 뭐하다고.
그대는 나가기 좀 뭐하지? 나갔단 봐.
좀 그렇다고.
나갔단 봐, 좀.
계속 같이 하자고.
가만 안 두지, 우리가.
<laughs> 방금 진짜 표독스러웠어.
가만 안 두기 전문이야.
<laughs>
<laughs>
방금 나 아주 표독 민키인데요, 오늘?
가만 안 두는 거 15년째 해왔어.
표독 민키.